안녕하세요. 일본어 초급 입문자를 위한 문장 만들기 연습 시간입니다. 네, 오늘 백이십사 번째 시간인데요. 자, 오늘은 구독자 요청 영상입니다. 자, 이거는 제가 삼월달에 게시글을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어, 게시, 게시글을 많은 분들이 보시지는 않으셨어요. 근데 그 게시글의 내용을 아, 문장으로 좀 만들어주면 어떻겠냐 하는 요청이 있어서 제가 아, 영상으로 한번 만들어서 올려드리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오늘에야 올리게 되었네요. 자, 어떤 문장인지 여러분들하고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제가 먼저 게시글에 나왔던 내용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회사에 가장 먼저 출근해서 커피 한잔하며 여유를 부리고 있어요. 광화문에서 출근길에 테이크아웃점에서 파는 천 원짜리 커피이지만 저는 커피 맛을 잘 몰라 이것으로도 충분합니다. 커피 한잔하면서 하루를 계획하니 마음이 편해지고 좋은 것 같아요. 봄이라 날씨도 좋고 아침 공기도 좋아 자꾸 어딘가 떠나고 싶어지는 일상. 아침에 좋아하는 차 한잔하면서 하루를 계획하고 시작하는 건 어떨까요? 네, 이 문장을 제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텐데요. 자, 문법이나 이런 거 설명 안 드리고 새로 나온 단어 한두 가지만 말씀을 드릴 테니까 아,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시면서 아, 공부하시는 그런 기회를 갖도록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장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회사에 가장 먼저 출근해서 今日会社に一番先に出勤して今日 오늘 会社に 회사에 一番 일 등으로 첫 번째로 뭐 이런 뜻이죠. 先に는 뭐뭐에 앞서 뭐 그런 뜻이니까 一番先に 하면 가장 먼저, 出勤して 하면 출근해서, 커피 한잔 하며 어떻게 할까요? コーヒーを一杯飲みながら 커피를 コーヒーを一杯 한 잔, 飲みながら 하면 마시면서 여유를 부리고 있어요. 네, 여기서 어, 문장 자체가 뭐 어, 누구는 학교에 가다처럼 딱 떨어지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약간 시적인 표현이 가미가 돼 있기 때문에 아, 이건 나름대로 문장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のんびりしています. 예, 저는 のんびり 여기서는 のんびり가 느긋함, 한가로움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のんびりしています 해가지고 여유를 부리고 있어요 이런 의미로 만들어 봤습니다. 네, 다음 문장 보실게요. 광화문에서 출근길에 어떻게 할까요? 광화문から出勤する途中に 네, 광화문에서 出勤する 출근하다, 출근하는 도중에 途中に 요거는 도중에죠. 출근하는 도중에 출근길에 이렇게 문장을 만들었고요. 테이크아웃점에서 파는 천 원짜리 커피이지만 테이크아웃점이라고 하면 테이크아웃 店で 하면 테이크아웃점에서 가게에서 테이크아웃 店で 파는 하면 자 売る千円のコーヒーですが売る는 네, 팔다, 천 원짜리는 千円のコーヒー 천 원짜리 커피 ですが 이지만 이해되시나요? 광화문から出勤する途中にテイクアウト店で売る千円のコーヒーですが 네, 이렇게 만들었고요. 저는 커피 맛을 잘 몰라서 자, 이 문장은 僕はコーヒーの味がよくわからないので僕は 저는 コーヒーの 커피의 맛을 味がよく 잘 몰라 모르다 わからないわからない 잘 몰라서 わからないので僕はコーヒーの味がよくわからないので 저는 커피 맛을 잘 몰라서 이것으로도 충분합니다. これで 이것으로 十分です十分です. 여기서 十分은 충분 이런 뜻이죠. これで十分です 하면 이것으로 충분합니다 이런 뜻입니다. 僕はコーヒーの味がよくわからないのでこれで十分です 하면 저는 커피 맛을 잘 몰라서 이것으로도 충분합니다. 커피 한 잔 하면서 コーヒーを一杯飲みながらコーヒー는 커피를 一杯 한 잔 飲みながら 마시면서 하루를 계획하니 一日を計画を立てたら이치니치오 하루를 계획하고, 계획하고는 계획이죠. 계획하고 탓대로 하면 계획을 세우다. 그래서 계획하고 탓에 따라 마음이 편해지고 좋은 것 같아요. 心が安らかになっていいですね. 心が 마음이 安らかになって, 여기서 安らか는 편한 평온, になる와 뭐뭐가 되다, 安らかになって 하면 마음이 평안해져서, いいですね 하면 좋네요 이런 뜻이 되겠죠. 좋네요. 그래서 표현 자체가 뭐 좋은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 있지요. 근데 그냥 시적인 표현이 약간 가미가 돼 있어서 똑같이 문장대로 이렇게 사용하지 않았더라도 그 부분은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봄이라 날씨도 좋고 春だから天気もいいし, 하루는 봄이고요. 봄이기에 天気もいいし 날씨도 いいし 좋고 아침 공기도 좋아. 朝の空気もいいし, 朝는 아침이고요. 空気는 공기. 그래서 朝の空気もいいし 하면 아침 공기도 좋아. 자꾸 어딘가 しきりにどこかに, しきりに는 자꾸 자주, どこかに는 자, 어딘가에 떠나고 싶어지는 일상. 이것도 제가 어떻게 표현할까 고민을 좀 하다가 旅立ちたいと思うこの頃 이렇게 써봤고요. 旅立つ가 여행을 떠나다 이런 뜻이고요. 旅立ちたい 하면 여행을 떠나고 싶다 그렇게 되죠. 그래서 旅立ちたいと思う 하면 여행을 떠나고 싶은 또 싶다고 생각을 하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직역을 하면. 그래서 거기다가 この頃 하면 요거는 일상이라는 단어는 그냥 요즘, 저는 이렇게 요즘 요사이. 그래서 여행을 떠나고 싶다고 생각하는 요즘 이렇게 저는 문장을 만들었고요. 그래서 春だから天気もいいし朝の空気もいいししきりにどこかに旅立ちたいと思うこの頃. 아침에 좋아하시는 차 한잔 하면서 朝お好きなお茶を飲みながら朝 아침 お好きな 하면 좋아하는 お茶を 차를 飲みながら 마시면서 하루를 계획하고 시작하는 건 一日を計画を立てて始めるのは이치니치오 하루를 계획을, 자, 계획하고 立てる 하면 세우다라 했죠. 立てて 계획하고 始めるのは 시작하는 건, 자, 여기서 立てて는 세우다라고 그랬죠. 어떨까요? どうでしょうか 이렇게 하면 될 것 같네요. 뭐 차 한잔 하면서, 차 한잔 하면서 할 때 또 차를 또 이빠이 이렇게 쓸 수도 있는데 저는 그냥 편안하게 차를 마시면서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한국어 어, 표현하고 좀 다르더라도 의미상 제가 이렇게 만든 거니까 이렇게 이해하시기 바랄게요. 아사 아침에 좋아하시는 차 한잔 하면서 아사 오스키나 오차오 노미나가라 이치니치오 케카코 타테테 하지메르노와 도데쇼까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봤으니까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문장을 만들어 보시고요. 어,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혹시 모르는 단어나 또 이런 거 있으면 찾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어, 자세한 문법이나 이런 건 설명을 안 드렸으니까 편안하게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하루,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고요. 아, 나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